자, 스포합니다. 얘 지원 무조건 나옵니다. 프로페서 코브라 지원 무조건 나오니까 아카데미 학생들 밑줄 그세요. 무조건 지원 나옴. 무조건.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이번에 업데이트된 애들입니다. 아니, 바리안 칠황이 대체 뭐야? 그 나루토로 치면은 아카츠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인공이랑 적대를 하면서 싸우는 애들입니다. 얘네가 이제 바리안 칠황. <laughs> 그 중에서 얘랑 얘, 이 둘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샤크자 떡상한다. 멋있잖아. 이게 카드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딱지 게임 연출이라고요. 이게 딱지다. 다크나이트. 이 정도 컬은 돼야 딱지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유희왕이야말로 딱지계의 근본이다. 모든 것은 바리안 세계를 위하여. 파워레인저라 보면 됩니다. 전원이 로브를 걸치고 다니며 각자 가면 쓴 듯한 얼굴을 하고 있다. 눈과 귀만 있고 코입이 없대요. 크리닝인 줄. 하지만 표정은 인간보다 다양하다. <laughs> 얘네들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외계인이었는데 변신해요, 이렇게. <laughs> 여기 세계에서는 넘버즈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것을 넘은 넘버즈, 그것이 바로 오버 100 넘버즈다. 그 친구들이 사용하는 강력한 카드군입니다. 별로 강력해 보이진 않지만 작중상에는 매우 강력하게 나와요.
그래도 HG의 신은 아제우스죠.
그건 아직 그 애니메이션이 안 나와서. 예. 그 중에서 지원된 게 버닝 나쿠라가 많이 지원됐고 리더 나슈 지원이 좀 나왔습니다. 이 BK가 근데 센지 안 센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번에 되게 확장팩으로 업데이트가 됐다고 했는데 바리앙 칠황 중에 아리트다. 아마 주인공 팀에 가장 먼저 합류해. 제 기억상 얘가 선봉으로 나갔다 개씹 쳐발리고 주인공이 합류를 해. 주인공이 합류를 하고 이제 기라그랑 맞짱 뜹니다. 거함장 친구랑. 얘랑 맞짱 뜨다가 얘도 이제 우리들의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친구야. 얘도 친구가 돼. 그러면서 나머지 애들끼리 점점 친구 되다가 보스를 레이드를 한 다음에 뭔가 이대로 끝나면 너무 훈훈한데? 통수쳐야겠다. 주인공이랑 얘랑 싸우죠. 스토리상 어쩔 수가 없었지. 인기는 없습니다. 그냥 무난한 잡조릴 취급이라 인기는 없어요. 자, 버닝 나쿠라 지원이 있고요. 애니메이션 지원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오브라이언. 이것도 예전 제 팬카페에서 얘기 많이 나왔어요. 이게 지원이 나올 수가 없다. 하지만 나오더라고요.
오브라이언 그 녀석 아니야. 총에다 카드 장전해서 날리는 미친놈.
<laughs> 맞습니다. 볼케닉 덱인데 비인기란 말이죠. 비인기인데 이번에 오프라인에서 화염 지원이 나와서 얘도 덩달아 지원 카드를 받았다. 듀얼 아카데미아 웨이스트교에서 온 유학생이다. 전직 용 <laughs> 아, 전직 용병이었구나. 전직 용병인데 카드쟁이 됐습니다. 자, 유희왕 듀얼 몬스터 GX의 등장인물 듀얼 아카데미아 웨스트교의 넘버원 프로페서 코브라와 같은 학교 출신. 자, 스포합니다. 얘 지원 무조건 나옵니다. 프로페서 코브라 지원 무조건 나오니까 아카데미 학생들 밑줄 그세요. 무조건 지원 나옴. 무조건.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왜? GX에서 인기 있는 애가 안 나올 리가 없지. 얘도 한 인기 하거든요, 헬창으로.
근데 솔직히 기믹 때부터 느낀 건데 애니테마 신지원은 걍 신테마 만들어놓고 대충 애니뽕 차는 그림 그리고 우기는 것 같은데.
그게 어딥니까? 예. 근데 원본 카드를 대우도 해줘요. 원본 카드 어떻게 대우하자면은 이번에 잭 아틀라스 킹 지원 나왔죠. 원본 레드 데몬즈를 쓸 수 있게 만들어놔. 원본 카드들로 여기 얘도 있을걸요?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원본을 써라. 그게 좀 짱나지만. 반패왕 세력을 정돈하고 에드피닉스와 마루후지 료의 도움을 받아 패왕성을 기습한다. 이 둘이 너무 걸출하죠. 이 둘이 그냥 패왕 다 발라. 덱들도 지금까지 세죠. 지금 유희왕에서도 현역이야. 디드라군 저점의 왕. 어? 지원받자. 이거 지원받.
아르카나 코스도 좀 지원해줬.
<laughs> 요렇게 이제 지원을 받죠. 참 GX 근본이랑 그 다음에 JR 빌런들, 그 다음에 오리지널 카드 몇 개들이 이렇게 지원받습니다. 그리고 기습 화토뿔, 이른바 여기 실력을 중시하는 빡겜 유저들을 위한 인질 볼켄이랑 같이 싹 들어가 있어요. 자, 가볍게 빌런들을 위한 소개였고 나머지는 카드 까는 거 보면서 체크해볼 듯. 아머드 엑시즈 애니테마 뱀파이어요? 그건 좀 아직 그 순서를 기다려야 되지 않나. 순서를.